알로하, 오늘의 날씨는 맑습니다. 기온은 십 도, 습도는 오십 퍼센트입니다. 근무하기에 더없이 좋은 날씨입니다.
내 이름은 이주원, 스물여섯. 컴투스에 갓 취업한 풋풋한 신입사원이지. 조금 늦었으니 빠르게 걸어볼까?
안녕하세요.
야, 코인은 못 참지. 그럼 자연스럽게 업무를 진행해볼까? 회의 요청이 왔네? 메타버스 회의 세팅도 잊지 말고 저장. 아, 맞다. 우리 야군한테 물 붙어줘야지. 많이 먹고 쑥쑥 크렴. 응? 대표님?
아, 네, 안녕하세요, 주원님.
네, 안녕하세요.
어제 회의 때 아이디어 괜찮았는데 정리해서 저한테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아, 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정리해서 세 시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부탁드릴게요.
네. 대표님이 내 아이디어가 좋다고 하셨다. 시크한 척했지만 올라가는 입꼬리를 감추느라 조금 힘들었다. <laughs>
잠시 후 소회의실에서 주간보고 회의 있습니다. 잊지 말고 참석하세요.
아, 회의. 아, 깜빡했는데.
어, 지속적인 아이피 경쟁력 강화를 통해서 웨스턴 매출 비중이 약 오십 퍼센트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
침착하게 까먹지 않은 척 해야지.
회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저희 방금 발표한 자료들 제가 채팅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입사한 지 얼마 안 돼 얼굴도 잘 모르고 화상으로 보면서 대화하는 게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젠 금방 적응이 되었다. 점점 심리적으로도 친밀감이 쌓여가는 느낌? 컨퍼런스 발표를 하고 계신 분은 수석님이다.
안녕하세요. 컴투스 구독자 여러분. 오늘 발표를 맡게 된 김동희라고 합니다. 우리 컴 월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나도 언젠가 저렇게 발표하는 날이 있겠지?
여기까지 끝하겠습니다.
열심히 해야겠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지나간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봬요.
모두 내일 다시 만나요.
안녕하세요, 박건호 대표님.
어, 안녕하세요. 송재준 대표님. 드디어 우리 메타버스 세상에서 만났네요.
이제 저희 이제 뭐 미팅을 만나서 할 필요가 없겠는데요?
가끔씩 뵙고 밥은 같이 먹으시죠?
아, 알겠습니다.